지루하셨죠? 그래도 생활이 좀 사, 쉼이 있어야지 그 여운도 있어요. 사군자를 쳤는데 모짜리 해놓은 것만을 빽빽하게 사군자만 쳐놓으면 얼마나 깝깝증이 나는지 몰라요. 여백의 미도 좀 필요하고, 제가 한 삼, 사 개월 안 보이니까 그래도 아이고 남인경이 그년이 즐겁게 해줬는데 이런 생각 가끔, 가끔 한 번씩 하잖아. 그래요 안 그래요? 그래요 안 그래요? 오늘 웃으러 왔어요. 남인경이 틀리는 거 잡아내야지. 전현이 잡아가지고 아주 선생질을 못하게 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왔어요. 어? 어. 자, 웃을 준비하셨으면 웃음이 나와야지 건강하신 거예요. 오케이? 내가 살기 싫으면 일삼 암병동이나 각 대학병원 암병동 한 번만 둘러가면 내가 참 저기 호강에 받쳐서 요강으로 그동안 볼링을 쳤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. 어? 에? 오늘 절기상 뭔 줄 아는 사람? 상강이라고 해요. 그죠? 삼, 상강은 어, 이십사 절기 중에 열여덟 번째 절기로서 스물네 절기에 십팔 번, 이런 십팔 번 절기까지 왔다는 거는 한 해가 다 가고 있다는 뜻입니다. 요때 이제 서리가 내리기 시작을 하는데, 서리가 내려야지 후숙 과일로 맛있는 과일이 있어. 빨갛게 생겨가지고 몰랑몰랑해. 어, 홍시, 그리요. 소쿠리 양재기 다 받아가세요. 그, <laughs> 우리 집에 와, 줄게. 예. 자, 그래서, 어, 홍시가 생각이 나가지고 어떤 며느리가 지금 하는 얘기는 위식의 소리니까 자꾸 죽자고 따지고 막 그러지 말아요. 어, 웃고 싶거들랑 그냥 웃고 넘어갑시다. 자, 그래서 며느리가, 아, 신랑은 출장을 가버리고 잠을 잘라니까 아, 또 잠이 안 오는데 뭐가 헛헛한 것이 뭐시 달콤하고 몰랑한 거를 하나 먹고 잤으면 좋겠다 싶어갖고 냉장고를 열어본 게 냉장고에 따놨던 홍시를 다 먹어버렸네. 그래 있는 거 달린 놈이라도 하나 따가지고 먹고 오자 싶어갖고 밤에 이제 남편이 없으니까 후레쉬를 찾다 찾다 못 찾아갖고 대충 뭐 촉진을 해갖고 찾지 하고 이제 남계 나무 남계 높이는 못 올라가고 저짝 좀 올라가고 왼쪽 걸 다 만지니까 멋이 좀 서금서금해. 아 이거 덜 익었나 하고 오른쪽 걸 딱 만지니까 말랑말랑한 게 굉장히 딱 먹으면 좋을 것 같아. 그래서 그걸 딸라 그랬더니 위에서 애미야 <laughs> 아가 시아버지도 홍시 생각에 잠이 안 와가지고 어른이 먼저 올라가가지고 어른이니까 거기도 뭐, 뭐, 뭐 높이는 못 올라갔을 거 아니에요. 거기서 이제 위에 감을 딸라고 하니까 멋이 옆에서 더덩덩 멋이 이거 오른쪽으로 막 땡기네. 미안하다. 그래. 아! 감을 따실 때는 꼭 후레쉬를 갖고 가서 비춰보고 따요. 생각이 난다. 홍시가 열리면. 다시 갑니다. 이게 좀 늘어졌네. 다시 갑니다. 날구지 하나. 이게 막 음악이 질질 늘어지고 있어요. 생각이 난다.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자장가 대신 저 가슴을 내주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눈이 오면 눈 맞을세라. 자세히 비가 오면 비 맞을세라. 험한 세상 비춰세라. 자세히 사랑 때문에 울먹일세라. 자세히 그리워진다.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. 둘 시작. 노래 먹어도 아프지도 않겠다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. 자, 박수. 자, 하나 둘 시작. 생각이 난다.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둘 시작. 대초리 치고 돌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. 바람 불면 감기 들세라. 자세 안 먹어서 약해질세라. 자세 비춰질세라. 자세 사랑 때문에. 자, 둘, 셋. 그리워진다. 우리 엄마가. 둘, 시작. 생각만 해도 생각만 해도 여러분들 건강하세요. 노래하면 건강해집니다. 자, 박수.